현장에 배치된 경찰관들께서는
와타구시와 친일파. 와타구시와 친일파.
어디가 친일파?
자윤대 측에서 신고한 집회 장소에서
아유. 야, 윤석열이 이러는 거 알아?
양측 간의 충돌 방지를
와타구시와 알아.
윤석열 그런 거 아냐고.
제외한
진짜 윤석열 그런 거 알아?
알아.
윤석열이 이렇게 친일하고 다니는 거 아냐고.
집회 장소에 머무르지 않도록 해주시고
윤석열도 친일파야?
몰라 그건.
집회 장소 하위
나는 친일파야. 나는 확실해.
저번에 친일파 아니라며.
한개차로 확보가 될 수 있도록 안전하게
와타구시와 친일파래.
윤석열에 물들였구나.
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와타구시와 친일파래.
아니, 윤석열 지킴이 회장으로서 이렇게 친일하고 있는 그 윤석열이 아냐고.
집회 보호와 공공의 안정질서 유지를 위한 경찰의 법 집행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윤석열 진짜 알아? 윤석열이 뭐래? 칭찬해? 잘하고 있다 그래?
아이, 그 말을 안 하지, 이 사람은 말을 하겠냐.
은근히 좋아하는 거야, 윤석열이? 아니, 너무하다 진짜. 아니, 그러다 아니 사람이 친일하고 그래.
와타구시와 친일파!
앞에 잠깐만 나와주세요. 네.
온도만.